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다니라는 곳에 갈 때마다 잘 이렇게 그곳에 같이 머물고 갈 때마다 그곳에서 머물고 아주 친하게 지냈던 나사로가 지금 이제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고 나사로가 죽었는데 마리아, 그의 동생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죠. 예, 우리 믿음이 좋은 자들, 그리고 예수님과 굉장히 친분이 가까웠던 이런 사람에게도 이런 고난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아픔과 고통이 이제 복음하고 관계가 있으면, 사도 바울처럼 내가 복음을 위하여 뭐 매를 맞고 내가 복음을 위하여 죽을 뻔하고 그런 것을 썼잖아요. 이거는 복음을 위하여 했지만 지금 내가 받는 고통이 복음을 위해서 했다면, 하나님 내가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했는데 뭐 이렇게 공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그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복음하고 상관없어. 내가 받고 있는 고난이 복음하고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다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별 의미가 없는 고난이야. 그럴 때 우리는 굉장히 답답해지죠. 그죠? 오늘 이제 마리아가 아마 그런 심정이었을 거예요. 마리아는 그 예수님이 오고 있지 않을 때 이제 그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그 오빠가 병들었다고 예수님에게 전가를 보내잖아요. 예수님에게 전가를 보내서 빨리 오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지금 우리 오라비가 이제 죽게 되었으니 빨리 오십시오. 그렇게 전가를 보냈는데 예수님이 늦장을 부렸어요. 그래갖고 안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죽은 자기 오라비가 죽은 다음에 이미 장례를 다 치렀어. 그랬는데 이제 예수님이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떡하고 싶으세요? 응? 예수님이 왔어. 어떡하고 싶으세요? 응?
응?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 난 그럴 것 같아. 어? 가슴을 치면서 말이야. 어? 예수님을 때리면서 말이야. 어? 아니, 우리가 이게 병들었다고 어서 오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그렇지, 이렇게 위급합니다. 그럴 때 오지도 않고 있더니 지금 다 죽어가지고 이미 죽어서 무덤에다 다 장례를 치른 다음에 지금 오는 게 어디냐고 말이야. 그러지 않겠어요? 아, 그냥 좀 약간 우아하게 해야 되나? <laughs> 여기 마리아가 말했어요. 어? 오라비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더 일찍 오셨더라면 오라비가 이렇게 되진 않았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죠? 여기 나와 있잖아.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주님이 딴 데 이렇게, 아니, 이 마리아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예수님이 자기하고 당신하고 얼굴도 모르던 사람도 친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그런 사람도 다 고쳐줬잖아. 그죠? 병든 사람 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말이야. 같이 있을 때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저기 동떨어져 있는 사람을 가서 고쳐주시고 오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근데 우리가 지금 병들어서 예수님하고 그동안에 그렇게 밥도 같이 먹고 라면도 같이 먹고 그랬던 <laughs> 예수님이, 아니 정작으로 우리 오라비가 병들었을 때 왜 안 오냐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이 안 오셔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죽었다 이 말이에요. 이 마리아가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안 오신 이유가 뭡니까? 1번, 2번, 3번 이러면서 얘기를 안 하고, 예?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엎드려서 울었다. 엎드려서 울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엎드려서 울었다 이랬단 말이에요. 응? 그죠? 예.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을 보시고, 응? 그리고 함께 온 유대인들도 우는 것을 보시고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이랬어요. 예수님이 같이 울었다고 돼 있어. 같이 울었다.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울었어요. 유대인들이, 그 친구들이 다 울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왜 울었을까요? 이 사람들은 그 나사로가 죽었고 그 나사로의 동생들이 지금 울고 있으니까, 어? 울고 있으니까 같이 어때요? 감정이 슬퍼가지고 울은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왜 울었을까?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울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35절 보세요. 예수님이 울었다 안 울었다? 예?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우셨단 말이에요. 눈물을 흘리셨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울었을까? 예수님은 이 마리아, 이 나사로가 병들어서 오십시오 하는데도 안 가셨던 이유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저기 앞에서, 그 무덤 앞에서 내가 이 여기 둘러 있는 사람들의 믿음을 다 강화시키려고, 그들이 믿게 하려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그러니까 병들었을 때 오지 않았는데 죽었을 때 오신 것은 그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이제 나사로가 살아날 걸 알아요. 그래서 11장 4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께서 이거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그래. 아니 죽었는데 무슨 소리야. 나사로가 죽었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나사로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오니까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병이다 이랬단 말이에요. 4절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병들면 아 이제 죽을 병 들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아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이러고 그냥 위급상황에 뛰어갔는데 예수님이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받으실 병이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은 죽지 않는다. 죽었더라도 내가 살릴 것이다. 하나님이 살릴 것이다. 이걸 아시는 분이에요. 그러면은 마리아에게 야 마리아야 조금 참고 있어봐. 어? 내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힌 그 역전을 너에게 보여줄 테니, 반전을 보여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봐. 아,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같이 울어? 예수님은 왜 울었을까? 예? 예수님은요 계산을 하고 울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냥 울었어요. 왜 그러냐면 마리아가 울기 때문에, 사랑하는 딸이 울기 때문에 같이 울었어. 할렐루야. 예수님은 같이 울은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면 우리를 돕는 자들이 있어요. 질병에 걸리면 누가 도와요? 의사가 도와. 그죠? 의사가 도와요. 또 우리가 법률에 휘말렸을 때는 변호사가 도와. 그런데 그들은 돕기는 하지만 같이 울진 않아요. 여러분 의사가 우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치료하다가 너무 이제 이게 더 이상 고칠 상황이 안 돼 있어서 막 의사가 같이 우는 거 봤냐고. 변호사요? 절대 안 울어요. 예? 예수님은 우리랑 같이 우셨어. 그냥 마리아가 우니까 같이 우신 거예요. 할렐루야. 네, 이 굉장히 중요한 말은 뭐냐면은 예수님은 그냥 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예수님은 왜 이 말하자면 사랑하는 그 마리아가 울고 있잖아요.
울음을 그치게 해주고 싶으시죠? 또 뭐냐면은 그 사랑하는 자에게 피눈물 나게 한 게 뭐야 지금? 죽음이었어요. 죽음. 그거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야. 할렐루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도 어떤 것에 대해서 같이 울고 우리도 분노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 뒤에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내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해서 그걸로 괴로워하고 울고 있으면 우리가 같이 울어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운 뒤에 그 사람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이성일 목사님이 눈이 조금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초등학교인가 중학교인가 1학년인가 곧 초등학교 6학년인가쯤에 동네 농구 이렇게 골대 있잖아요. 거기서 친구하고 농구하다가 누구한테 맞았어. 아이들을 이제 그 또래 애들한테 이렇게 맞아가지고 눈이 찢었어요. 기억나세요? 예, <laughs> 찢어졌어. 눈이 찢어져 갖고 또 이제 눈을 꼬맸어요. 이렇게 그걸 이제 했는데, 저는요 막 속은 상했지만요, 아니 우리 목사님이요 매일 그 골대에 가서 서 있는 거예요. 예? 이놈들을 아니 어떻게 <laughs> 생겼는지도 모르고, 그렇잖아요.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잖아. 어? 그냥 이렇게 갑자기 만나서 맞았으니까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놈들을 잡는다고 매일 골대에 가서 서 있는 거예요. <laughs> 이놈들을 잡는다고 골대에 가서 서 있는 거예요. 아버지니까. 가서 근데 이놈들을 잡아야지. 그리고 골대 가서 서 있는 걸 봤어요. 이게 아버지 심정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울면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울고, 그리고 또 그냥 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laughs> 이걸 어떻게 잡을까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응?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우리가 아침과 정오와 저녁에 하루 3번 기도할 것을 여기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거 말을 바꿔주려고 그래. 아침과 점심과 저녁. 지금 점심과 저녁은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루 3번 중에서 아침을 여러분이 정해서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3번씩 울자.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그 태희를 보세요. 태희. 뭐 엄마한테 막 자세하게 말 안 해도 돼. 그냥 자기 고달프면 울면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엄마가 알아서 아이고 얘가 왜 우나 뭐 이렇게 해보고 아이고 여기가 다쳤구나 뭐 어쩌고 다 해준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안 해. 울기만 하면 돼. 할렐루야.
제가 저기 뉴저지에 그 부흥회를 갔어요. 부흥회를 뉴저지 연합감리교회 부흥회를 갔는데 부흥회 첫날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자기가 사업을 다 망해가지고 이제 자녀들하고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대. 우리나라는 보증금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월세 내는 것도 보증금이 있잖아요. 1년, 2년 정도 되는 보증금을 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내쫓기지 않는데 이상하게 미국은 바로 내쫓기더라고. 그죠? 그래서 <laughs> 바로 내쫓긴데 돈을 안 내면. 그래서 내쫓기게 됐다고 그러면서 나보고 처음 보는 사람이었어요. 그 집회 첫날이니까. 근데 저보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런 거예요. 뭐 주의 종이 뭐 할 말 있어요? 내일 아침부터 강대상에서 1시간씩 무조건 울어라 그랬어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 그래서 내일부터 강대상 앞에 나가서 1시간씩 울어라 그랬어요. 아, 이 사람이요? 1시간씩 우는 거야. 어? 화요일서부터. 그러더니 그 끝나는 날 나한테 막 달려왔어요. 사모님, 사모님, 자기가 응답 받았다는 거야. 그래서 아, 뭘 응답 받았냐 그랬더니 매일 아니지 강대상에서 하나님 은혜와 뭐 이런 걸 구하면서 울었겠어요? 얼마나 퍽퍽하겠어 지금. 사업 다 망하고 집 쫓겨나게 생겼으면 울 미천이 많어. 그래가지고 그냥 울었대. 아침마다 엉엉 울었다는 거야. 아무것도 뭐 기도도 제대로 못하니까 그렇게 울었다는 거야. 그랬더니 교회 성도님이 아유 여보시오 여보시오, 왜 매일 그리 강대상 옆에서 웁니까? 앞에서 웁니까? 그래서 아, 내가 이러고 이러고 사업이 망해가지고 내가 강대상 밑에서 이렇게 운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자기네 그 세탁소에 나오라고, 내일부터 나오라고, 한 달에 무조건 최하 2,000불은 주겠다. 그래가지고 거기가 됐다는 거야. 할렐루야. 됐는데 이 사람이요, 이 두 사람이 아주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으로 이거 시간이 없어서 내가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그래가지고 이 해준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을 갖다가 아니 갔다 온 다음에 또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니 그 사람이 가보니까 일거리가 없다는 거야. 자기 혼자 하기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자기를 불렀다는 거야. 씩씩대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러면서 내가 그래서 이제 그 나오라고 한 사람한테 또 물어봤어요. 나오라고 한 사람은 아주 그냥 반듯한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네 와이프랑 그쪽 와이프랑 한 구역인데 말하자면 나오지도 않고 만약에 2,000불씩 주면 그 집이 딱 하지 않냐 이거야. 2,000불씩 주면 받는 그 사람의 그 와이프는 자존심이 상할 거고, 그리고 자기 와이프는 화가 난다 이거예요. 일도 안 했는데 돈 주니까. 그러니까는 자기가 나오라고 그런 거래요. 그래서 내가 무조건 나가라. 하나님의 응답으로 알고 나가라. 내가 그랬어요. 나가고서 한 몇 개월 있다 내가 미국을 갔는데 그 점포 주인이 그 옆에 아주 큰 점포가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자기가 론을 받고 친구한테 돈을 빌리면 이거를 살 수 있는데 이거를 살까요? 이러더라고. 아, 내가 그래가지고 이제 큰 데는 자기가 옮기고 요 조그만 데 거기는 이 사람을 주려나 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조그만 데 그냥 하든 간에 자기가 한대. 그리고 그냥 번듯하고 좋은 데는 그 사람을 준다는 거예요. 울던 사람을. 그래서 아, 왜 그러냐니까 자기는 단골도 있고 그래서 경험도 있고 그래서 조그만 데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은 이거를 자기가 바꾸게 되면 이 사람은 이거를 운영하기가 어렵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큰 거를 그 사람을 준 거예요. 그거 주는 걸 어떻게 생각하니? 아, 그래서 내가 그냥 또 그거 얼마나 걱정스러운지 말이야. 어? 이게. 근데 둘이서 이거를 잘 연합해가지고 또 하나 했어. 또 하나 했어. 연합해가지고. 그게 2005년 3월 28일이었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13년, 14년째 되오잖아요. 둘이 연합을 잘 해가지고 뉴욕시 전체를 그 세탁소가 먹었어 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막 유태인들이 하던 거 막 그런 거 다 했어요. 8개를 해 지금요. 둘이서. 응? 둘이서. 그래서 그때 울던 강대상에서 울던 사람이 미국 소중한 사람들을 책임지고 있어요. 글로 사람들이 뭐 헌금하고 그러는 거 다 챙기고 뭐 또 자기가 다 소식지 다 받아가지고 글로 다 붙여주고 그래. 응? 그리고 또 그 사람이 그것만 한 게 아니야. 우리 이성일 목사님 동생, 응? 학비를 댔어요. 학비를, 유학 학비를 10년을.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한국으로 박사학위 받아 오니까 이제 IT에다 글로 이제 직접 보내요. 어? 그냥 울었어. 그래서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뭐냐면은 지금도 이렇게 뭐 사건 생기면은 뭐 할까? 그냥 울어. 할렐루야. 자, 우리 그냥 울자. 할렐루야. 그냥 울어. 하루에 3번씩만 그냥 울면 하나님이 내 딸, 내 사랑하는 딸과 내 사랑하는 아들의 울게 하는 그게 원인이 뭐냐 이거야. 원인이. 그 원인 분자를 없애준다니까. 그걸 짓밟아 버리는 거야.
여러분 울 게 얼마나 많아. 왜 안 울어? 그지? 아니야, 서러워서 울어야 돼. 하나님 어떻게 어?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세 번 울고 하루에 세 번씩 울면 주님이 같이 울어요. 같이 울고 그냥 하나님은 그냥 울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나를 울게 하는 그 원인 분자. 어? 아버지가 가서 농구 골대 밑에서 기다리는 거야. 이놈을 그냥 이를. 어? 그래서 우리들의 그 적암을 하나님이 부숴주시기를 우리가 매일 세 번씩 울자. 할렐루야. 뭐 이렇게 뭐 멋있게 막 기도 안 해도 돼. 알았죠? 그냥 태희가 우는 것처럼 울어. 그냥 아 아파 아 이러고 울면 돼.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 우리의 울어야 되는 것의 원인 그것을 없애주실 줄 믿습니다.